자, 8월 13일자 퇴근길 부자가 되는 라이브 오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가 오늘 좀 에러가 떠가지고 만지느라고 시간을 좀 소비를 했고, 오늘 외근을 다녀오면서 일반적으로 이제 공지를 좀 못 해드렸어요. 근데 5시 반에서 6시 반 사이에 별일 없으면은, 별일 또 외근도 별일이죠. 외근을 다녀오고 나서 오늘 카메라를 틀었습니다. 오늘 관련 주제는 제가 외근 갔다 오면서 요즘에는 차를 가능한 서울 쪽은 차를 안 깔고 다니고 지하철을 타고 다니려고 많이 노력을 하거든요. 오히려 그게 좀 차량 이동 스트레스가 없어서 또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그냥 지하철을 타고 다니는 게 속 편하다 그런 생각도 드는데, 물론 외부 동행이 있으면은 차량 이용하는 게 더 편하긴 하겠죠. 특히나 경기도권은. 근데 서울권은 미팅할 때 확실히 지하철이 더 편해요. 그러면서 이게 지하철 안에서 연령대가 많은 분들 보면서 우리나라 65세가 정말 이제 전 인구의 20% 가까이가 된다고 하는데, 그 65세, 누구나 65세 되잖아요. 저도 65세는 아니지만 65세가 바라본다고 생각하기엔 좀 먼 그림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은 또 먼 그림이 아니에요. 제가 시간이 솜살같이 흘러가죠. 그래서 65세, 지금 대한민국 정년이 65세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65세까지 아니면 65세 이후까지 노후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일을 해야 된다. 그리고 내가 원해서 일을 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통계 꼭 노후 준비, 금전적인 이유 때문만이 아니라 내가 일을 통해서 자아실현을 하고 내가 하는 일을 집에서 좀 쉬면은 오히려 빨리 또 늙는다고 하고, 일반적으로 저희 사회적 동물이라서 세상에 가치 있는 일을 하면서 또 존재 가치를 또 느끼는 존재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노후에 유튜브 해야 될 때가 막연한 생각이 있고 쇼핑몰 해야 될 때 막연한 생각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노후가 어떻게 준비가 되고 실제로 65세 이후에 저희 형님들, 누님들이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 그런 부분 한번 통계적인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의제, 대한민국 노년층의 경제적 자유, 종합적 분석, 그 노후 준비를 위한 실질적인 방안을 제시합니다. 65세 이후도 상관없다고 봐요. 지금 65세 이후에 대다수 동년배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런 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의 특성이 또 65세 분들도 생각보다 많아요. 그리고 경제적 자유가 무엇인가? 경제적 자유는 근로 없이 연금 투자, 수동적 소득으로 생활비가 충당되는 걸 의미하죠. 뭐 실제로 내가 노후 준비가 한 200만 원, 300만 원이다 그러면은 매달 소득이요. 실제로 그 뭐 연금성 자산 한 10억 정도면 되고, 뭐 그게 주식이 됐든 부동산이 됐든 코인이 됐든 상관이 없고, 그래 내가 500만 원 정도다 그러면은 그게 한 20억 정도의 연금성 자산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시드머니 자산이죠. 돈에서 돈 나오는 소득. 그래서 노후의 삶의 질, 독립성, 그리고 안정성 보장하는 핵심 요소. 근로하지 않고 나오는 소득을 연금성 자산이라고 하는데 비활성 소득이라고 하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뭐 건물주 소득의 일환이죠. 그리고 경제적 자유는 단순한 부의 축적이 아닌 지속 가능한 수입원을 확보해서 근로활동도 없이도 원하는 생활 수준을 유지할 수 있는 상태를 얘기를 하죠. 뭐 당연한 근본적인 얘기죠. 그 대한민국 고령화 현실은 전 인구의 20%, 정확히는 19.2%가 65세 인구고 올해 20% 넘긴 걸로 알고 있어요. 5명 중 1명이 65세 인구입니다. 와, 대한민국 5명 중에 1명이 65세. 그리고 2025년도는 65세 인구가 전 인구의 40% 육박합니다. 25년 후죠. 그래서 65세 인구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일어난 환경은 고령화 추세에 퇴직연금, 경제적 자원에 대한 압박이 증가할 것이며 개인의 노후 준비가 더욱 중요해짐을 시사하고 있죠. 그러니까 인구 구조에 대한 부분, 그리고 대한민국 경제적 맥락은 2023년도 1인 GDP가 일본을 앞섰어요. 그리고 초고령화 사회는 우리나라보다 일본이 더 심각하거든요. 66세 인구의 노인 빈곤율이 39.4%, 무려 40%나 됩니다. 65세 인구의 노인 빈곤율 40% 가까이 되고요. 평균 퇴직 연령은 남성 생각보다 빨라요. 61.7세, 여성 59.8세. 그러니까 여성이나 남성이나 평균 퇴직 연령이 60세인데 65세 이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노인 빈곤율이 OECD 국가 중 최고 수준인 점이 노인 준비의 중요성을 강조를 하는데요. 자산 축적, 생활비 상승 사이클에서 균형을 맞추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주요 경제 지표를 보면은 노인 빈곤율이 39.40% 가까이 된다는 게 좀 놀랍네요. 한국에서 부자의 정의는 첫 번째 금융자산 30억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부동산 포함될 거야 아마. 부동산은 한국인들의 가장 자산 중 65%가 부동산 형태로 보유하고 있고, 금융자산은 26%, 예금, 주식, 채권 등의, 그리고 사업자산 10%가 개인 사업체나 기업 지분 형태, 그리고 기차자산 2%의 예술품. 이건 부자의 정의죠. 부자. 일반적으로 빈곤율이 39.1%는 해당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부자에게 순주자산 30억을 초과해서 상위 1.5%의 가구로 간주됩니다. 상위, 그러니까 강남 아파트 있으면은 이미 부자인 거죠. 그리고 노인 자산이 대부분 부동산에 묶여있는 실질적인 유동성이 제한된 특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노인 65세 인구의 인구 중 경제적 자유 달성 비율은 와, 2에서 5%밖에 안 돼요. 65세 인구 중에서 근로활동 없이도 안정적인 수동소득으로 생활이 가능한 비율이 2에서 5%. 그래서 저는 유튜브나 쇼핑몰 꼭 얘기를 하거든요. 택시 운전 30년 해도 연봉 3천만 원 똑같은데 노인분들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노인이라고 하면 형님들, 누님들, 65세 이상의 형님들, 누님들 많이 하시는데 일반적으로 그 쇼핑몰이나 유튜버 30년 하면은 엄청난 소득, 무조건 경제적 자유 달성하거든요. 2에서 5% 달성에 대한 부분. 그리고 65세 인구의 근로활동 없이도 안정적인 소득이 가능한 비율이 2에서 5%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 낮은 달성률의 주요 원인은 자산 대부분이 부동산에 집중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국민연금으로 은퇴 전 소득이 40%만 대체가 가능하다는 거, 의료비 등 노후 비용이 준비가 부족하다는 거. 이 수치의 근거가 가구의 1.5%가 순자산 30억을 초과하는데 가구 100명 중에 1.5%, 2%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65세, 74세에 60.6%가 노후 준비가 돼 있으나 대부분 충분한 소득, 수동소득이 미확보가 돼 있다는 거죠. 2에서 5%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니까 좀 100명 중에 5명, 적으면 2명 정도라는 거죠. 경제적 자유를 제한하는 요인이 부동산 자산 집중이에요. 우리나라 60세 이상의 주택 자산이 41.2%가 보유하지만은 유동성이 낮고, 특히나 요즘 같은 부동산 사이클에서는 M2 증가로 오르긴 오르는데 이 젊은 층에서 이게 수요가 안 되는 거죠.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극단적으로 좀 벌어져 있다. 그리고 유동자산이 부족하는 거, 노년층이 금융자산의 비중이 낮다는 거, 그리고 의료비 부담한다는 거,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러한 제한 요인을 극복하고 유동자산의 비율을 높이는 게 필요하고요. 노인의 자산 분포를 볼게요. 형님들, 누님들의 자산 분포를 보통 1, 2억 정도도 되게 괜찮은 거죠. 그리고 3억, 5억, 10억, 뭐 30억 초과, 1억 미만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1억 미만이랑 1억 3억이 대다수, 뭐 절반이 차지하고 있고, 자산이니까 이게 금융 부동산 다 포함한 거네요. 그래서 자산 분포가 매우 분명합니다. 상위 1%가 상당한 자산을 보유한 반면 39.7%는 빈곤선 이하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왜 65세부터 100세라고 하면은 실제로 35년을 이제 비활성 소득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35년의 비활성 소득을 가지고 가려면은 20억 정도 이상이 모아 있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이게 부동산이 됐든 코인이 됐든 채권이 됐든 뭐 현금이면 가장 좋겠고요. 근데 이게 실제로 이렇게 하신 분이 2에서 5% 정도라는 거죠. 젊은 세대의 자산 및 소득 비교 보면은 보통 이제 30대, 40대, 50대, 60대, 30대, 40대, 50대, 60대 보면은 65세 인구가 평균적으로 30대보다 많은 자산을 보유하지만은 소득은 현저하게 낮다. 이는 노년층이 자산은 있으나 유동성 소득 창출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말을 시사하고 있죠.
실제로 젊은 세대의 자산을 비교하면 65세 인구가 많은데, 현금을 버는 거는 우리나라 그 고연봉이 42세, 43세라고 하거든요. 평균적으로 n분했을 때. 그래서 이때가 현금을 많이 버는 나이다. 그렇죠. 이게 저희 현금을 많이 모아서 40대, 50대 현금을 많이 모아서 60대에 비축을 해야 되겠죠. 네, 그런 부분. 그래서 부를 창출하는 주요 업종은 부동산, 금융투자, 기술, 혁신, 고성장, 제조 전문 서비스업 이런 네 가지가 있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업종 자산가치의 핵심, 부동산 비중이 60세 인구가 41.5%를 하고 20년간 아파트 가격이 300% 이상이 상승이 됐어요. 그러니까 아파트 불패 신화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신 분들 있죠. 그리고 부동산 개발업자, 상형문 부동산 투자자, 부동산 중개인, 임대사업자가 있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상황이 좀 흔들리고 있고요. 금융 및 투자업종은 투자 트렌드, 주식, 채권, 사모펀드. 사모펀드가 엄청난 수익률을 가져왔거든요. 그렇게 다각화 포트폴리오를 다각하고 주식도 장기 투자하면은 무조건 이득을 벌었죠. 고성장 시대였으니까. 그리고 기술 및 스타트업 분야, 성장하는 기술, 테크, 유니콘 기업의 창업, 자산을 형성하는 거, 상장하면 끝나는 거죠. 그리고 벤처 캐피탈 투자를 통한 부의 창출, IT, 반도체, 바이오테크 분야의 성장, 그리고 젊은 세대의 주요 부 축적 경로로 부상. 젊은 세대는 기술, 판교 같은 경우 스타트업 분야에서 부를 창출했죠. 네이버, 카카오톡 이런 큰 회사뿐만 아니라 작은 회사도 마찬가지고 쿠팡 같은 유니콘 상승의 기술로 다양하게 한국의 부의 창출 기회를 잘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제조업, 안정적인 부의 경로죠. 제조업 종사자가 21%, 중년 근로자의 20%가 제조업에 종사하고 이는 상당한 소득과 자산 축적의 기회를 제공했고, 제조업은 우리나라 제조업 6위 분야죠. GDP 18%를 차지하고 반도체, 자동차, 조선 등 고가치 산업이죠. 특히나 삼성, 현대, LG 등 대기업에서 임원 경력자들이 이 경로를 통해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전문 서비스 분야는 의료, 법률, 컨설팅. 컨설팅은 경영 컨설팅, 세무 컨설팅, 회계사, 비즈니스의 자문 분야 전문가들이 다양한 산업 경험과 네트워크 자산을 형성하고, 변호사는 법률은 변호사, 법무사, 특허 전문, 변리사들이 수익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는 경우가 많았고요. 의사, 치과, 한의사 등 의료기술자. 이게 영업력이 되게 중요하고 마케팅력이 중요하죠. 그래서 제조업 같은 경우도 극과 극으로 변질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후 준비의 필요 금액, 기본 생활, 중산층 생활, 여유로운 생활, 부유층 생활 해가지고, 보통 이게 0, 6, 12, 18 해가지고 있는 게 부부 합산 250만 원의 생활비가 이제 필요한다고 치면은 중산층 부부요. 그게 현금 부동산 6억, 12억, 18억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서울 수도권 거주자는 지방 거주자보다 29에서 30% 더 많은 자금이 필요하고 주거비, 생활비가 크게 영향이 받는다고 합니다. 월 기준 생활비가 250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평균 수명을 85세, 약 20년간 은퇴 생활을 준비한다고 했을 때 이런 부분이 작용이 되고요. 그래서 보통 예를 들어 500만 원 정도 500만 원 정도 생활비 쓰겠다 그러면 20억. 그러니까 그 중에 절반 정도가 그러면은 10억 정도가 있으면은 이게 가능하다는 거죠. 10억. 그래서 저는 쇼핑몰을 꼭 말씀드리거든요. 쇼핑몰을 하면은 250만 원 정도의 생활비가 부업으로 나온다. 근데 이게 쇼핑몰 한 10개 정도부터 시작이다. 노후 비용의 내역이에요. 일반적으로 보면은 주거비, 의료비, 식비, 여가활동, 기타 생활비, 65세 1인당 연간 의료비가 와, 523만 원? 생각보다 많네요. 월링이 아니니까 천만다행이네요. 그래서 장기 요양 수요가 특히 하고 있고 75세 이상의 고령자의 의료비 비중이 더 높아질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노후 준비 부족한 이제 방안은 첫 번째 재무계획 수립, 시간제 근로, 문화유산 관리인으로 월 100만 원 정도, 관광 가이드, 전문 컨설턴트의 분야에서 시간제 근로를 통한 추가 소득이 창출이 되고요. 쇼핑몰 한번 관심 갖고 보세요. 쇼핑몰 한 5개면 월 100만 원, 한 10개 정도면 200만 원, 300만 원 보수적으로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나이가 65세 이상이라고 쇼핑을 못할 거라는 생각을 좀 접어두시고, 이렇게 해서 문화유산 관리인으로 아니면은 아파트 경비하면서 100만 원 뭐 그 정도 벌고 쇼핑몰 사이드로 하면서 보수적으로 한 100만 원, 200만 원 벌면은 그게 국민연금의 수급에 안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노후 준비가 되지 않을까요? 세 번째는 자산 다각화예요. 부동산 일부를 유동자산으로 현금으로 개선하는 거, 부동산에 자산이 묶여버린 거죠. 그리고 이게 수요층이 없기 때문에 더더욱 그래요. 물론 그 자산의 가치는 계속 오를 거예요. 돈을 많이 찍어내니까. 그런데 돈이 10년마다인가요? 아니면 그 10년마다 그 2배 이상씩 해가지고 시장에 뭐 5천조의 돈이 있다고 하네요. 근데 정부 지원 프로그램도 활용하는 거, 기초연금이나 장기요양 그런 정부 지원 프로그램 활용하는 거예요. 그런 부분이 있고, 노후의 경제적 자유라는 핵심적인 메시지는 조기 준비의 중요성, 40대부터 적극적인 자산 축적으로 시작해서 복리효과를 기대하는 거, 그러니까 40대부터 적극적인 자산 축적, 자산 다각화, 부동산에 집중된 자산을 다양한 금융상품 포트폴리오로 유동성과 안정성을 확보하는 거. 세 번째는 지속적인 역량 개발, 수익원을 다각화하는 거. 퇴직 후에도 활동할 수 있는 전문성과 기술을 직접적으로 개발하는 거, 이런 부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경제적 자유는 단순한 부의 축적이 아닌 지속 가능한 소득 창출 시스템을 구축하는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아까 말씀드린 문화 예산의 관리 아니면 아파트 경비도 결국 내가 내 노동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노동이 들어가지 않는 이상 수입이 끊기는 거잖아요. 근데 지속 가능한 소득 창출을 저도 40대거든요. 근데 노후 준비를 해요. 그 뭘로 하냐? 유튜브랑 쇼핑몰.
노년의 유튜브 80세 이후에도 할 수 있고 80세 이후에 쇼핑몰도 물론 이렇게 적극성은 떨어지겠죠. 그런데 쇼핑몰에서 그냥 컴퓨터 앞에서 앉아서 주문 처리하는 거 그런 거에 어려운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저희가 한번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 65세 인구가 전 인구의 이미 20%를 가까이 넘어 5명 중에 1명은 65세라고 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오늘 지하철 타고 오면서 많이 느꼈던 부분이에요. 왜 이렇게 65세 분들이 굉장히 많나 보이지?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언젠가는 65세 이후가 넘어가고 불과 25년 후에는 전 인구의 40% 거의 50% 가까이가 65세가 되는 거니까 40대부터 노후 준비하시고 50대는 당연히 해야 되겠죠. 60대 분들도 그냥 쇼핑몰 쪽으로 한번 관심 가지고 보시고요. 20대 분들, 30대 분들은 당장 성실하게 일하는 것부터가 좀 시작이라고 하겠습니다. 오늘까지 프로권프로TV 오늘 그 퇴근길 부자가 되는 라이브 오늘 즉흥적으로 좀 했고요. 공지가 없었던 관계로 그 5시 반에서 6시 반 특별한 일 없으면 계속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목요일날 쇼핑몰 중강의, 오프라인은 토요일하고 일요일날 오프라인으로 쇼핑몰 관련 강의를 하는데 지역적으로 좀 그러니까 세분화하기로 했어요. 원래는 가산이랑 하남 미사에서 두 군데만 있다 보시면은 강남에도 진출하고 뭐 서울역에도 진출하고 3개월 단위로 지역을 이동하면서 진행할 거거든요. 마곡에도 진출하고 일산에도 진출하고 판교에도 진출하고, 물론 이제 저희가 뭐 이렇게 그 고객분들이랑 가까워지려고 노력하는 부분이라서 많은 분들이랑 그 소통하고 신청을 많이 하시고, 요번에는 신논현 토요일날 신논현에서 하고요. 하남 미사에서 일요일날 세미나를 하고 있습니다. 왜 오프라인으로 세미나를 참여하시는 걸 독려하냐? 줌에서 이론적인 외를 알아야 되는 부분이 있는 반면에 쇼핑몰을 실제로 수익을 만들려면 3개월, 4개월, 짧아야 3개월, 4개월이 걸려요. 이게 직업훈련 학교랑 똑같다고 할 수 있고, 창업이다 보니까 준비 서류하고 꾸미고 뭐 하고 짧아야 한 달, 뭐 이제 시간이 좀 길면 2개월, 3개월 정도가 소요가 되는데, 이게 관련돼서 저희가 준비 서류부터 해서 뭐 창업에 대한 부분, 쇼핑몰 매출 나오는 것까지 책임지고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관련해서 온 오프라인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감사합니다.